Hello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입니다. 오늘은 ChatGPT, 그 다음에 지피티 포를 대체할 수 있는 오픈소스 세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코딩을 직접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오픈에이아이가 발표한 ChatGPT랑 지피티 삼 점 오랑 지피티 포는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지만 REST 에이피아이로만 공개를 해놔가지고 접근성, 그러니까 수정할 때 좀 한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이 대체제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대체제 세 가지는 바로 KoAlpaca, GPT4All, 그다음에 Vicuna라는 오픈소스 large language model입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실제로 Colab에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실제로 페이스북에서 그 LLaMA를 공개를 했죠. 사실 공개라기보다는 맨 처음 유출이 됐는데 그것을 fine tuning 시킨 Alpaca가 나오면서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Alpaca 훌륭한 이유는 바로 ChatGPT와 맞먹는 훌륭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놀라운 점은 한 개의 지피유에서 inference가 가능한 작은 모델도 존재를 한다. 그 다음에 오픈소스, 요게 요런 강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사용해볼 모델은 바로 KoAlpaca예요. 이 KoAlpaca는 이 GitHub의 요 주인장께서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실제로 카톡으로, 네, 카카오톡으로도 한번 실험을 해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으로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공개된 모델은 PyGlot 기반의 오 점 팔 비 기반, full fine tuning이죠. 그 다음에 LLaMA 기반의 세븐 비 기반 full fine tuning이고, 이 full fine tuning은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LoRA 기반 세 개가 있습니다. LLaMA 십삼 비, LLaMA 삼십 비, LLaMA 육십오 비 기반의 LoRA 모델을 제공하고 있고, 우리는 이제 Colab에서 돌릴 거기 때문에 LLaMA 십삼 비 기반의 LoRA 모델을 사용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필요한 패키지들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이제 모델을 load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모델 load 할 건데, 어, base 모델로는 이제 Hugging Face에 공개된 LLaMA 십삼 비 모델을 사용할 거고, 이 LoRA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fine tune 요된 LoRA 모델을 불러와서 tokenizer랑 모델을 load하는 코드입니다. 요게 꽤 오래 걸려요, 모델 load하는데. 그러니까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load를 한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어떤 명령을 내릴 건지 Alpaca한테, KoAlpaca한테 어떤 명령을 내릴 건지를 정의해야겠죠. 그래서 명령을 낼 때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바로 instruction하고 input입니다. 그래서 instruction은 꼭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input은 선택사항이에요. 근데 instruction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프롬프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여기서 소수를 순서대로 출력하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 주세요 라는 instruction을 내린 거죠. 그 다음에 input은 이제 optional한 사항인데, 선택적인 사항인데, 예를 들어서 어, 이 글을 요약해 주세요 라는 instruction을 내렸으면은 이 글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바로 인풋으로 넣어주면 될 겁니다. 프롬프트에는 이 글을 요약해 주세요가 될 거고 인풋에는 어떤 글을 요약할 건지를 입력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instruction과 그 다음에 input, 그 다음에 response로 이루어진 어떤 history라는 이 문자열을 정의를 할 건데요. 이 history라는 문자열의 맨 첫 번째는 이 KoAlpaca의 역할을 명시하는 텍스트가 들어갑니다. 아래는 작업을 지시하는 지시사항의 history와 추가 context를 제공하는 입력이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화 기록을 기억하여 요청을 적절히 완료하는 응답을 작성하세요 라는 어, 전체적인 명령을 내리고요. 그 다음에는 인풋을 넣어줍니다. 만약에 인풋이 없을 때는 생략해도 됩니다. 두 번째로는 instruction이에요. 어떤 명령을 내릴 건지. 저는 지금 소수를 순서대로 출력하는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 주세요 라는 instruction을 내렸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response 이렇게만 입력하게 되면은 이 뒤에 문장을 알아서 생성해 가지고 응답을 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history가 작성이 되, 되겠고요. 응답으로 받을 토큰의 개수와 temperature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tokenizer로 이제 문자를 숫자로 바꿔준 다음에 어, model generate 함수에 넣어서 method에 넣어서 이 토큰을 생성해냅니다. 그 다음에 이 토큰을 다시 decode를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텍스트로 만들어 준 다음에요. 결과를 프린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결과를 프린트를 하면은 소수를 파이썬으로 짜서 이렇게 예쁘게 출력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요게 정말 잘 되는지 제가 한번 이 함수를 밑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isPrime이라는 함수를 짜줬는데요. 이걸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다가 영부터 이십구까지의 숫자 중에서 소수를 잘 출력하는지 테스트 해보니까 정말 잘 돼요. 어, 정말 잘 되죠? 그래서 ChatGPT와 비슷한 기능을 가지는 요런 KoAlpaca 모델을 만들어 봤고, 또 여기서 이어가지고 위에 문장을 기억해서 그 다음 task를 수행하도록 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위에서 생성한 텍스트에다가 새로운 명령어를 더해서, 새로운 명령어는 위에 있는 파이썬 코드를 자바스크립트로 변환해 주세요 라는 추가적인 명령을 내려봤습니다. 이거는 앞에 대화 기록을 기억해야지 할 수 있는 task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명령을 내려보니까 밑에서 이 자바스크립트 언어로 변환해가지고 이렇게 변환해서 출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굉장히 잘 되죠? 네, 여기서 KoAlpaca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로 GPT for All, 네, 모두를 위한 지피티죠.
요거는 이제 Colab 유료 버전에서만 어, 실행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Colab 유료 버전에서 runtime, runtime 유형 변경한 다음에 runtime 구성을 고용량 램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를 한 다음에요. 마찬가지로 Hugging Face에서 GPT four All LoRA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load를 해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텍스트를 입력해다가 tokenizer로 토큰화를 한 다음에 숫자로 바꿔준 다음에 이렇게 model generate로 텍스트를 생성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봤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한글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Tell me about yourself 어, 프롬프트를 입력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history를 입력해서 instruction, response, 그 다음에 또 선택적으로 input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PT four All generate 한 다음에 이렇게 어, 출력을 해보면 조금 엉뚱한 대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나는 뭐 어, computer science를 어디 university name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걸 또 제가 한글로 번역해 달라고 다음 문장에다가 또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는 또 한글로 번역을 했는데 이렇게 완전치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세 번째로 Vicuna를 사용해 볼 거고요. 이 Vicuna는 공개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십삼 비 모델이 어제 바로 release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quantize 된 사 비트 모델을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이 모델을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코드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어, 필요한 패키지들을 전부 다 설치를 해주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설치하는데 사 분 걸리고 그 다음 밑에 코드 실행하는데 칠 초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실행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public 유알엘로 들어가시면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어요. Gradio 유아이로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하면 되는데 한글로 입력해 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How can I help you today? 이게 약간 Vicuna 모델은 한글하고 영어랑 섞어 쓰는데 영어가 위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어, 플랫폼 구축에 대한 사업계획서 초안을 작성해줘, 이런 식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어쩌고저쩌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지금 한글로는 안 나오고 영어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Vicuna 모델도 한글보다는 영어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고, 제가 한글로 입력해도 일단 인식, 그러니까는 어떤 뜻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AI 플랫폼 구축을 위한 비즈니스 계획의 개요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알아서 했는데 알아서 번역해가지고 써주긴 해요. 근데 어, 한글로 나오질 않고 영어로 나온다라는 단점이 있겠네요. 이 Vicuna 모델이 굉장히 재밌는 또 insight를 주고 있는데, 여기 Vicuna 모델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들이 어떻게 평가, 언어 모델을 평가했는지에 대한 지표가 나와 있습니다. How to evaluate a chatbot 해서 챗봇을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어, 요약만 해서 제가 알려드리면 그 이 평가를 지피티 포한테 맡겼다고 해요. 그래서 이 라마 십삼 비, 알파카 십삼 비, 바드, 챗 지피티랑 대결해서 지피티 포한테 똑같은 질문을 하고 답변을 보여줬을 때 지피티 포가 Vicuna가 나아, 라마가 나아, 아니면 Vicuna가 나아, 아니 바드가 나아, Vicuna가 나아, 챗 지피티가 나아, 이래서 어떤 게 더 나은지를 평가를 해줬다는 거죠. 라마랑 Vicuna랑 비교했을 때는 이제 칠십칠 퍼센트를 이겼고, Alpaca 십삼 비랑 비교했을 때는 칠십육 퍼센트를 이겼다. 구글의 바드랑 비교했을 때는 사십 퍼센트를 이겼고, 십 퍼센트 비겼고, 삼십 퍼센트는 졌다. 그 다음에 챗지피티랑 비교했을 때는 십사 퍼센트는 이겼지만 사십사 퍼센트는 졌다. 이렇게 해서 지피티가 평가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챗지피티가 지피티포의 동생이다 보니까 좀 더 편을 들어준 게 아닐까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스코어도 공개를 해놨어요. 근데 이게 얘네들도 이게 완전 정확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 언어 모델을 평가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재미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ChatGPT 대안에 대한 세 가지 대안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모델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